눈을 뜨자마자 곰국을 좀 끓이러 왔어요. 되게 예전에 받은 뼈인데 이제서야 끓이네요. <laughs> 세 시간 뒤에 만날게요. 수북, 수북. 몇 분 돌려야 되는지 모르니까 일단 한 오 분 돌려볼게요. 두구두구두구 짜라라란따 다 되셨습니까? 중간에 사실 물을 좀 추가했어요. 오호, 좀 숨 죽었나요? 네. 오호, 음, 숨이 많이 죽었구만. 음, 색깔이 좋아요. 짠짠짠짠짠. 대박. 아, 이렇게 있구나. 아, 맛있네요. <laughs> 아, 배가 고파서. 맛있어. 맛있어. 어디 갑니까? 어디 가세요? 저기요. 가네. 수북해졌죠? 되게 맛있더라고요. 음, 카레 넣어볼게요. 이 정도는 되겠죠? 우후, 맛있겠다. 이것만 먹어도 맛있겠다. 우후.
냉제육을 또 만들겠어요. 냉제육. 오늘도 냄비가 좀 작군요. 매일 작아요. 아이고야. 대략 십 분을 삶았고요. 불을 끄고 한 삼십 분 있다가 다시 뒤집어서 삼십 분을 해볼게요. 신기하게 잘 돼요. 한 삼십 분이 지났거든요. 한번 뒤집어 볼게요. 슉슉슉 슉. 아이고, 좋았어, 좋았어. 슉. 또 한 삼십 분 있어볼게요. 짠짠. 음, 그럴싸하죠. 짜잔. 이 정도면 저녁에 먹을 수 있겠죠? 짜짜짜짜짜짜짜짜. 와, 냄새 좋다. 아, 뜨거워! 누가 곰국을 해주면 사랑이라고 생각하세요? 이건 사랑이야. 이건 사랑이야. 누가 곰국을 해주면 결혼하세요. 곰국이 히트. 두 번째 끓이기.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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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번 끓이고 또 한 번 더 끓여서 곰국이 완성. 야하, 쉽지 않은 그 여정. 우린 이제 세 시간 뒤에 만나겠어요. 안녕. 이제 한 시 반 됐죠? 카레 끝났고 곰국 두 번째 냉제육 해놨고 잠시 쉬러 갈게요. 짜라잔. 빵이에요. <laughs> 짠. 착한 가게로 임명할게요. 매번 이렇게 보내주시다니. 짠. 어? 되게 많거든요. 빵 박스. 빵빵이에요. 따라란. 빵이야. 빵이 많죠. 진짜 항상 늘 이렇게 보내주시곤 한답니다. 와, 대박. 대박이에요. 대박이에요. 감사합니다. 저 여기 착한 가게 홍보 좀 할게요. 감사해요. 아니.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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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졌죠? 오호, 불이 부리부리하죠? 검정색 깨가 없기 때문에 여기다 덜어서 깨 추출. 어? 아, 눈이 너무 매몰. 잼은 귀엽죠? 어? 내, 내 깨? 썩난 병아리가. 우후, 펴서 짜란 완성이에요. 자자자. 오오 오. 오케이. 주세요. 고추. 이거. 어. 정섭인 현서 옆에 앉아.
네?
현서 옆에 앉으면 돼, 정섭아.
오케이. 과학하고 있을게요.
진짜 레알 맛돌이에요. 꼭 먹어보세요. 수육이랑 같이 먹으라고 상추도 준비했어요. 짜잔, 네 시간 지난 고기들. 오, 잘 썩은 것 같기도 하고.
짜잔. 다섯 시 오십오 분 저녁상이 완성되었습니다. 와. 여기는 아까 받은 빵들이고요. 다 지은 따끈따끈한 흰쌀밥, 아침부터 만들어놨던 curry, curry, curry 있고요. 소시지 있고요. 헉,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그다음 상추. 거제도에서 오신 모이님이 주시고 가셨던 음료수들이에요. 감사합니다. 냉제육이 진짜 강추. 양념장. 짜잔. 짠. 짠. 이제 급식을 시작해야겠어요. 현서야,
음.
요거 들고 가세요.
네.
음. 범이 밥 먹자. 밥 좀 해만 먹어. 어, 나와요, 나와요. 고기 많이 먹어. 고기 엄청 맛있어. 소스 같이 해서 먹어야 돼. 쌈도 좀 싸먹고요. 귀여운 달걀이에요.
귀여워.
음료수랑 이렇게 다 챙겨가세요. 음, 간만에 푸짐한 밥상이에요. <laughs> 고기 많이 먹어도 돼.
고기 좀 더 먹어도 되죠?
더 먹어도 돼, 더 먹어도 돼.
이게 냉제육이에요?
어, 맛있어.
음.
굉장히 맛있을 거니까 소스 더 많이 가져가면 맛있어요. 많이 드세요.
오케이.
받자마자 초토화된 식판. 고기, 고기 어때?
선생님, <clears throat> 저도 맛있어요.
어. 밥 더 먹어. 정서 밥 더 먹어.
너무 맛있어요.
그지? 밥 더 먹어, 밥 더 먹어. 고기 맛있어. 고기랑 쌈이랑 먹어.
그럼 얘 여기다.
어머나! 맛있잖아. 맛있지 않아?
네.
그지? 많이 드세요.
안녕. 뭐 받으러 왔어.
니 근데 왜 자꾸 반말이냐?
이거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지금?
<laughs> 그냥 이 영상을 보는 네 자신한테 말하는 거야?
네.
<laughs> 일기장이야?
네.
독백이야?
맛있어요.
그지?
네.
야, 근데 진짜 처음 먹는데 맛있잖아? 오, 고기 많이 들고 가. 다 먹어도 돼. 더 있거든.
더 있다고요.
어, 더 있어.
오케이.
응.
먹고 더 먹겠습니다.
네, 많이 드세요. 소스도 많이 드세요. 고기 더 먹어도 돼요. 자, 부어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밤 열 시 이십일 분 삼 차 곰국 오픈해 보겠습니다. 짜란! 후후! 와, 근데 진짜 진짜 뽀얗고 뽀얗고 뽀얗죠. 와, 냄새 미쳤다. 냄새 미쳤다. 냄새 미쳤어. 이제 좀 식혀서 걸러볼게요. 그러면 식으세요. 아, 이게 겨울이 아니라서 엄청 굳지 않는구나. 여름은 따뜻하지. 위에만 일단 걷어내. 원래 이게 딱 막이 딱 생겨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라도 걷어내 볼게요. 일단 섞자. 와우. 네 시 오십구 분. 기름이 떠야 되니까 기름을 좀 걷어내겠어요. 걷어도 걷어도 자꾸 뜨네. 오호.
뭐 썼던 거예요?
노릇노릇 잘 익었죠? 짜잔. 갓 지은 밥이 되겠고요. 칩, 칩. 그런 곰국이 되겠고요. 파, 소금, 후추 완벽하죠? 어묵튀김이랑 용가리, 빵, 수박, 음료수, 달달한 굴. 오늘도 푸짐한 밥상입니다. 다채롭게 드세요. 국이 싱거울 가능성이 높으니까. 현서야, 한번 맛보고 소금 뿌려. 현서야, 이거 가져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갑자기 어색하게 웃음 <laughs> 인사를 한다고? Good! 들어가요. 먹어요. 먹어서 먹어요. 음료수 챙겨가고 하나씩.
선생님 왜 웃어요?
너의 생각에 맡길게. 다 쏟아졌네. 아이고, 내 양배추 다 떨어졌다. <laughs> 이 정도면 맛있겠죠. 좀 더 빨가면 좋겠지만 여기서 더 빨가면 애들이 매울 것 같으니까 이 정도에서 멈추도록 하겠어요. 오이. 후후. 짠. 오호. 오호. 오, 소금빵 대박. 장난 아니다. 이거 한 조각씩 먹으면 되니까 후식으로다가. 오, 대박. 좋아요. 이 친구 여기다 딱 하면 짜잔! 완성이에요. 와. 밥부터 퍼시면 돼요. 처음이라 당황한 제자. 정서봐! 나서 밥 먹어요. 밥 드세요, 밥 드세요.
국은 국자가 있을까요?
어. 없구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모들한테 줄게.
자,
어, 신기하다.
뭐가 뭐가. 자, 이걸로 이걸로.
아, 감사합니다. 네.
내가 이틀 동안 만든 곰국.
진짜요?
저것은 사랑이지.
완전요. 왕.
<laughs> 박박.
박박이다.
야, 또 맨날 사랑해. 박박 언제 거를 <laughs> 현실로 돌아와. <laughs> 고기를 여기다 넣고 쌈하고 콩나물하고 야무지게 챙겨 마셔야 돼요.
그러게요. 네. 콩나물 안 먹어도 되나요?
헉! 이거 무슨 일이야? 왜 콩나물 안 먹어?
아, 저 야채를.
야씨, 콩나물이랑 쌈 한번 싸 먹어봐. 아 진짜.
아, 그래요?
Try try. 아, 니 편식해서 우리 집에서 쫓겨났겠는데?
노력해볼게요. 저 사실 편식쟁이에요. 네, 선생님 밥을 너무 맛있게 해주셔가지고.
어, 근데 진짜 콩나물이랑 먹잖아.
네.
진짜 맛있어. 콩나물 조금만 한, 한 입. 어, 좀만 줘봐, 좀. 이야. <laughs> 아, 카메라 잠깐 끄고 교육 좀 해야겠다. 소라마에 저렇게 편식을 한다고? 이거 근데 소금 더 추가해야 돼요.
어,
왜냐면 고기 간이 하나도 안 됐기 때문이지.
아, 네. 쌈 손으로 해도 되나요?
아, 그럼요, 그럼요.
오, 식판스.
먹을 만큼만 들어오세요.
우와, 이거 음료도 가져가도 되는 거예요?
아, 그럼요, 그럼요.
와우.
어, 아이스티 있으니까 딴 걸로.
음료.
어, 그렇지, 그렇지.
네.
빵도 빵으로.
감사합니다. 빵. 이게 이쪽으로.
어, 빵. 어, 네가 사온 빵.
<laughs> 내가 만든 쿠키.
어, 어, 갑시다.
와, 선생님 잘 먹겠습니다. 수저 가져갈게요.
어, 아영 나와요, 나와요. 이제 열심히 먹어볼게요. 서서 먹는 대구 맛집. 야, 들고 가서 먹으면 안 될까? 왜 이렇게 먹는 건데?
너무 맛있어서.
음. 이 조합이 진짜 맛있지. 깻잎, 콩나물, 고기.
죽었다 봐. 죽.
음, 죽음이라고 봐야지.
응.
맛집 즐기세요.
그래.